안녕하십니까, 삼천포박프로입니다. 오늘 2월 9일 금요일입니다. 저번 주 출항을 바람 때문에 못했고 이번 주 2주 만에 다시 출항을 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 8분 모시고 문어 잡으러 갑니다. 내일이 명절인데 제수용 문어 좀 올라와야 될 텐데 마리수도 중요하지만 오늘도 키로 오버들 보러 가겠습니다.
우와, 와, 진짜 첫 마수 축하합니다. 살리줬다. 내려 진짜 깜짝 놀랐다. 근데서 <laughs> 한번 봅시다. <laughs> 문어입니다, 문어. <laughs> 축하합니다. 잡아보이소. 1.2kg 나가겠다. 자, 키로 200. 와, 감사합니다. 제가 감사하다. <laughs> 자, 다리 잡고 쫙 한번 펴보이소. 그렇지. 자, 아무데나 와, 딱 멋집니다. 축하합니다. 아, 한 마리 올 것 같더라. <laughs> 봅시다, 한 번 더. <laughs> 역시 혼이 나야 잡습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, 마수. <laughs> 사이즈 좀 괜찮다. 중치급도 되겠다. 예. 축하합니다. 언제 문어인지도 몰라. <laughs> 축하합니다. 지금 중요한 시즌인데. <laughs> 아닌 줄 알았지? <laughs> 축하합니다. <laughs> 저거는 히트인데, 저거는 히트인데. 오! 봐, 들어, 한번. 오, 오, 오! <laughs> 10번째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와, 들어. 축하합니다. 와, 한번 보시다. <laughs> 진짜, 진짜 축하한데. 끝내 한다. 와.
잡았어요.
아, 고생했습니다. 자, 한번 들어보십시오. 무료 선상권 하나 받아가세요.
네?
무료 선상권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오늘 저다가 뭐 키로랑 무게랑
들어요, 이렇게?
옆으로, 이렇게 옆으로 들어봐요. 펴잡아.
우와, 존나 커.
<laughs> 자, 오늘 세 마리입니까?
네.
오늘 세 마리가 장어입니다. 와, 진짜. 그래도 오늘 키로 오버까지 잡으시고 나중에 내리실 때 무료 선상권 하나 받아가세요.
네.
오늘 고생했습니다. 낚시하고 이틀 동안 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그리고 같이 동행분이신데 오늘 꽝입니다. 꽝. 오늘 한 분 나오셨고 내가 할 말이 없다. 오늘은 내가 할 말이 없다. 원래 깡을 많이 뭐라 하는데. 아, 예, 오늘 8분 모시고 원도권 문어 나왔는데, 아, 이거 낙지에 이어서 문어도 힘들었네. 오늘 장원이 3마리.
예, 오늘 장원이 3마리입니다. 그리고 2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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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마리, 1마리, 꽝도 한 분 생기셨습니다. 예. 아유, 참 어쩔 수가 없네. 오늘 뭐 생각보다 그렇게 나쁜 날씨는 아니었고 뭐 다 괜찮았는데 잘 안 무네요. 오늘 진짜 잘 안 무네. 그래도 오늘 출항하는 배들 중에서는 나름 조사님들이 선방해가지고 그나마 오늘 출조 배들 중에서는 좀 나은 편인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무지하게 힘들었고, 아, 더 열심히 해야죠 뭐. 근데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건 참 어쩔 수가 없네. 2주 만에 나왔는데 참 힘듭니다.